롯데가 정말 큰 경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. 케이티와 정말 오 위 싸움에서 중요한 경기였는데 에, 오 회 초 케이티 공격 투아웃까지 이 윌커슨 선수가 퍼펙트를 기록하면서 양팀의 정말 대단한 투수전이 펼쳐졌었고요. 에, 강백호 선수에게 투앤투에서 이제 그 방망이가 헛돌았다는 판정이 나왔어야 되는 상황에서 노스윙이 판정이 되면서 그게 이제 그 이후에 강백호의 안타가 나왔고 거기서부터 윌커슨이 무너지면서 무려 사 실점을 했어요.
근데 진짜 그 부분이요. 물론 심판이 제가 볼 때는 실수를 한 부분이라고 보여져요. 그렇다 하더라도 마운드에 있는 윌커슨 선수가 실점을 하고 계속해서 흔들리는 모습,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, 그거는 음, 앞으로 나온 그 나머지 경기에서는 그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됩니다. 어떻든 상황이 어떻게 됐든 간에 마운드에 있는 투수는 뭐 표정 관리도 잘해야 되지만 어, 투수를 믿고 뒤에 수비를 하는 선수들도 있잖아요. 그리고 더그아웃에 있는 선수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투수를 보게 돼 있는데, 야구란 경기는 그런 표정이나 또 그런 제스처, 그리고 공을 그렇게 던져서는 안 될 것 같고 좀 반성을 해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. 물론 오늘 윌커슨 선수가 사 회까지 정말 퍼펙트한 경기를 치렀어요. 잘 던졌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그거 하나에 흔들리는 모습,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에이스라는 명칭이 자기한테 왔는데 다시 되돌려주는 그런 지금 상황이 됐거든요. 그런 모습을 이제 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네.
네. 그러면서 사 대 영으로 뒤지고 있었습니다만 오 회 한 점 만회하고, 어, 육 회 말에 무려 여섯 점을 내면서 롯데가 칠 대 사로 역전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칠 대 오로 승리를 했는데 칠 회 말에 레이예스 선수가, 어, 중전 안타로 출루하면서 이제 포문을 열었고 전준우 선수의 펜스 맞히는 일 타점 이 루타, 그리고 정훈 선수의 또 일 타점 이 루타, 에, 나승엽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, 박승욱의 안타, 그리고 이정훈 대타의 일 타점 적시타, 그리고 삼 루수 오윤석 선수가 실책을 또 해주면서 무려 여섯 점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서 오늘 경기 승부가 갈렸습니다.
승부가 완전히 갈렸죠. 그리고 이제 그 오늘 뭐 중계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요. 뭐 자주 느끼는 겁니다. 이제 공 하나 잘못되게 되면 야구는 진짜 판도가 완전히 흐름이 바뀌는 이런 경기입니다. 근데 오늘도 어 진짜 잘 던지던 벤자민 선수가 투 스트라이크까지 잡아놓고 결국은 파울 타구가 하나가 이제 포수 장성우 선수의 낭심을 맞추면서 좀 쉬는 시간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선택한 변화구가 잘 안 들어가면서 이게 이제 안타가 됐고 계속 안타가 이어지면서 결국은 이강철 감독이 벤자민을 믿지 못하고 그 끄집어 내렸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올라온 김민 선수의 공은 뭐 벤자민의 공을 보던 롯데 선수들이 훨씬 잘 치는 뭐 그런 공이었죠. 그리고 계속해서 연타가 나오면서 결국 역전했는데, 어, 상대방이 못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굉장히 집중적으로 보여줬습니다. 공격, 공격적인 면에서. 이런 공격적인 면은 좀, 아, 내일 경기, 모레 경기 계속해서 좀 이끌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했습니다.
확실히 어제 경기는 롯데 선수들이 좀 힘이 없어 보였고 오늘은 정말 오 강을 위해서 페넌트레이스가 아니라 포스트 시즌이다 이런 느낌으로 정말 집중하고 투혼과 투지를 발휘하면서 경기하는 모습이었거든요.
아, 예, 예.
그런 게 경기 모습에서 느껴졌어요.
그렇습니다.
결국 승리할 수 있는 게 그런 원동력, 그런 집중력, 그런 의욕, 의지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이제 흐름이에요. 야구에는 흐름인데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거는 선수들이 집중력이거든요. 오늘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칠 대 오 역전승을 했고 오늘 승리는 굉장히 큰 승리라고 보여지고요.
아유, 굉장히 크죠.
어, 물론 이제 케이티, 뭐 두산, 한화, 에스에스지 이런 선수, 이런 팀들과 아, 롯데가 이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롯데가 마지막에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승리 굉장히 컸고 정현수 선수와 조희연 선수가 내일 선발 맞대결을 합니다.
음.
정현수 선수의 호투가 좀 필요하겠습니다.
내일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케이티 선수들이 장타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지만 정현수의 이 빠른 변화구, 아, 글쎄요. 내일 뭐 정현수가 잘 막아낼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정현수 선수가 오 회까지만 좀 틀어 막아준다 그러면 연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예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